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이 거룩한 지식을 고백하면서 이 아침에 엎드렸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말씀해 주시고 우리 인생의 참된 지혜를 깨달아 이 하루도 참으로 지혜롭고 복된 인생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지나간 역사를 통하여 주시는 교훈을 참 지혜로 받겠습니다. 엎드려 간구하는 교우들의 모든 간구도 아버지께 열납되는 새벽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사야서 38장 16절에서 20절 우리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아멘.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생각지 못한 시간에 그리고 생각지 못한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너는 너희 집에 유언하라. 너가 죽고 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 선고를 받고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면벽 기도를 드립니다. 이 기도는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뜻입니다. 히스기야가 생각했을 때 지금 이 문제는 사람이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면벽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만 죽으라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곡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너희 기도를 들었고 너희 눈물을 보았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의 생명을 15년 연장해 주셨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앗수르의 위협에서 예루살렘 성을 보호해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징조로 해시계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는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셨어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전무후무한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아마 히스기야는 전율하며 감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응답의 소식을 듣고 장문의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죽음 직전까지 갔다가 살아온 히스기야는 큰 깨달음과 지혜를 얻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어떤 엄청난 고난, 엄청난 사건을 겪고 나면 인생의 큰 지혜를 얻습니다. 그 지혜는 책에서 얻는 지식이 아니에요. 몸으로, 온몸으로 체득한 그런 살아있는 지혜입니다. 이렇게 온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히스기야는 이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죽을 고비에서 살아난 히스기야가 얻은 인생 지혜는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 16절을 보면 사람의 살고 죽는 것이 오직 주의 손에 달려있다고 고백합니다. 16절 말씀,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이 16절은 한마디로 하나님만이 내 생명의 주관자입니다. 사람의 살고 죽는 것이 주께 있습니다 하는 고백이에요. 이 히스기야는 이 죽을 고비를 통해서 그렇구나, 사람의 생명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생명의 주관이 주께 있구나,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그런 체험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한 부자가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요, 그 해에 이미 그가 가진 창고에 이미 곡식이 가득한데 그 해에 또 엄청난 풍년을 누렸어요. 그래서 그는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요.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기를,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이제 편안히 먹고 쉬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그때 하나님 말씀하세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여러분, 그 말씀을 누가복음을 보면 이 부자는 철저하게 내 영혼, 내 곡간, 내 곡식, 내 물건, 전부 내 것, 내 것이라고 주장해요. 곡간, 곡식, 심지어 영혼까지 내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어리석다 말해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내가 거두면 네가 네 것이라고 주장한 그 모든 것이 도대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물으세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보다 지혜로운 것은 이 생사관, 생명이 어디에 누구의 것이냐, 살고 죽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생명의 주관자가 누구냐, 이것을 분명히 깨닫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시다.
살고 죽는 것이 주께 달려있다. 이렇게 살든지 죽든지 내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생사관이 진짜 분명하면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어떤 위기가 왔을 때 두려워할 수 있죠. 그러나 곧 생사관이 작동합니다. 믿음이 작동해요. 히스기야는 이 죽을 고비를 통과하면서 이 생사관이 분명해졌어요. 그렇구나. 죽고 사는 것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있구나. 이걸 온몸으로 체험했어요. 여러분, 인생에 큰 환난을 겪게 되면 이런 생사관이 지식이 아니라 실제적인 몸으로 체험하니까 그 고백이 달라져요. 여러분, 지혜가 달라집니다. 내 생명, 내 가정, 내 기업, 아니 한 국가 흥망성쇠가 주께 있구나. 이걸 온몸으로 체험해요. 그래서 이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엄청난 지혜를 몸으로 체험하게 합니다. 둘째, 인생의 고통을 평안으로 바꾸시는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고통과 이 평안은 양립하지 않습니다. 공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공존할 수 있다고 느낀 거예요. 히스기야는 이 죽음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경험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내 인생에 그 큰 고통을 주시는 것은 세상에 줄 수 없는 큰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이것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지금 두 가지 큰 고통을 겪고 있어요. 첫째는 육신의 질병의 고통입니다. 둘째는 한 국가의 리더로서 이 온 백성의 그 안위를 책임져야 될 이런 마음의 고통, 이 백성과 나라를 지켜야 되는, 평안을 줘야 되는 그 마음의 부담과 고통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가 이 죽음의 질병에서 고통할 때 질병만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가 구하지 아니한 뭐예요? 앗수르의 위협으로부터 너의 예루살렘 이 국가를 보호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육신의 고통과 마음의 고통에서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5장 18절에서 바울은 범사에 감사하라 말해요. 이 범사라는 것은 뭡니까? 고난, 평안, 슬픔, 기쁨, 성공, 실패 모두를 포함해요. 바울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해요.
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누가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결코 이 고난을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게 하신다. 이 고난 속에서도, 이 슬픔 속에서도, 실패 속에서도 분명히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다라고 하는 아버지에 대한 그 신뢰를 가진 사람이 할 수 있는 영적 행위가 범사에 감사합니다. 이해되지 않지만, 지금 힘들지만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단잠을 잘 수 있는 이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에요. 셋째, 고난 가운데 사죄의 은총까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17절 하반절에 보면 나의 모든 죄를 등 뒤로 던졌다. 여러분, 히스기야는 자기 육신의 질병을 고쳐주시는 이것을 단순히 육신의 치료만으로 보지 않았어요. 자, 보세요. 사실 이 앗수르가 침략가의 그 징조를 보일 때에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기보다는 애굽의 힘을 얻으려고 사신을 보냈어요. 많은 선물을 가지고 사신을 보냈어요. 하나님을 불신하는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질병을 치료해 주세요. 히스기야는 이것을 내 질병을 치유한 것은 단순히 질병만 치유한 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용서하셨구나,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이렇게 해석했어요. 그래서 17절에서 자기 육신의 질병을 치료하시겠다는 약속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등 뒤로 던지셨다 고백합니다. 육신의 질병을 치료하신 하나님에게서 나의 죄악까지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무궁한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고 찬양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제 고백합니까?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병든 육신을 치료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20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 전에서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나를 구원하신 여호와를 내가 이제 평생 종신토록 찬양하며 살겠다 고백합니다. 그리고 내가 평생 주님 앞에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고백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고난의 대표적인 인물이 욥이에요. 욥은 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고난을 한꺼번에 겪었어요. 자식을 잃어버리고 재산을 다 날리고 자신의 몸 병까지 들었습니다. 욥은 처음에는 왜 이런 고난이 내게 오는지, 나는 나름대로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겼는데 왜 이런 고난이 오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가 입술로는 내가 범죄하지 않으리라 말은 했지만 마음속은 하나님께 섭섭하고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친구들이 와서 고난은 우연히 오지 않는다, 고난은 분명히 죄가 있다라고 말할 때 견딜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났어요. 나는 누구보다 선하게 살았는데, 누구보다 의롭게 살았는데, 친구들이 자기를 그렇게 말할 때 견딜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들과 대화를 하고 시간이 흐르면서 고난의 의미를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 욥에게 닥쳐온 고난은 욥의 신앙을 전혀 다른 차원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요. 그래서 결국 욥이 욥기 42장에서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욥기 42장 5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귀로만 들었어요. 지식으로 알았어요. 그런데 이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이 용서와 사랑에 대해서 온몸으로 체험했다. 큰 고난을 통하여 이제는 귀로 듣던 하나님을 내 몸으로 체험했습니다. 내 눈으로 보았습니다. 고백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을 지식으로 알았는데 이 고난을 통하여 온몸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공의를 체험하게 됐다고 고백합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큰 고난을 통과하면서 귀로 듣던 하나님을 온몸으로 체험합니다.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습니다. 큰 고통을 주셨지만 또 큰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나의 숨겨진 죄까지 드러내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평생토록 주님을 찬양하며 살겠다고 고백합니다. 결국 히스기야가 만난 인생의 큰 고난은 히스기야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체험한 은혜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히스기야가 만난 그 인생의 고난을 고난으로 끝나게 하지 않는 좋으신 아버지, 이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이 아버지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인 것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히스기야의 고난을 고난으로 끝나게 하지 않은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실제하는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03장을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3절입니다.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의 고난을 고난으로 끝나게 하지 않게 하시고 고난을 통하여 생명의 주관자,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난을 통하여 아버지 고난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죽을 병에서 고난 속에서 자기의 죄를 보게 하시고 그 죄까지 용서하시고 등 뒤로 던지시는 좋으신 아버지가 히스기야의 아버지일 뿐 아니라 우리 아버지인 것을 믿고 고백하면서 감사를 드립니다. 히스기야가 경험했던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경험되는 은혜가 되게 도와주셔서 고난을 통하여 더 큰 신령한 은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희들의 인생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고난 속에 함몰되지 않고 고난보다 크신 아버지를 주목하다가 아버지가 주시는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의 인생 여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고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히스기야가 경험한 하나님을 우리 동일하게 경험하도록, 저는 이 이사야 38장의 요 16절부터의 말씀을 참 좋아해요.
그리고 이 말씀 가지고 가끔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나무 십자가 교회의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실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크고 작은 고난을 겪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악함 때문에 고난을 겪기도 하고 또 우리의 죄악 때문에 겪기도 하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겪기도 하고 때로는 믿음 때문에 의 때문에 고난을 겪기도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어떤 고난이든 고난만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와 하나님께 주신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히스기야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고 하나님이심을 믿고 히스기야가 경험한 아버지 이것들을 어쩌면 히스기야가 자기의 죄악 때문에 경험한 이 고난이지만 아버지께서는 고난을 통하여 히스기야를 가르쳐 주시고 아버지의 죄까지 용서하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더 큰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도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인생의 큰 고난을 고난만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고난을 통하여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그 지혜를 붙들고 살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아버지께 더욱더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게 도와주시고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발견할 수 없는 세상에 우리의 죄까지 허물까지 보게 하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은 평생 아버지 앞에 이 신령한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게 도와주시고 평생을 겸손하고 아버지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손을 들어 안수합니다. 우리 교우들 이 새벽 가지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 안수합니다. 그의 모든 기도 제목들을 만져주시고 아버지 이 새벽에 응답해 주시고 치료하시고 아버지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복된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 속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